마음대로 의자. 당나귀 한 마리가 도토리를 바구니에 가득 담아 집으로 돌아가고 있었어요. 얼마쯤 가다보니 의자가 하나 놓여 있었지요. 마음대로 의자? 정말 고마운 의자로군. 그럼 좀 쉬었다 갈까? 마음대로 의자 위에 도토리 바구니를 놓고 당나귀는 잠이 들었어요. 얼마 뒤 곰이 마음대로 의자 옆을 지나가게 되었어요. 마음대로 의자? 그런데 이건 도토리잖아. 정말 맛있겠는걸? 마음대로 의자니까 그냥 먹어도 되겠지. 곰은 바구니에 담겨있는 도토리를 모두 먹어버렸어요. 어, 이거 어쩌지? 바구니가 텅 비어있네. 꿀이라도 놓고 가야지. 곰은 빈 바구니에 도토리 대신 꿀병을 놓고 집으로 돌아갔어요. 얼마 뒤 따뜻한 빵을 든 여우도 마음대로 의자 옆을 지나가게 되었어요. 마음대로 의자? 이거 정말 고마운데 마음대로 하라니. 여우는 곰이 도토리 대신 놓고 간 꿀을 냠냠 맛있게 먹었어요. 그런데 빈 바구니만 남겨두자니 미안한데 빵이라도 놓고 가야지. 여우는 빵을 바구니에 담아 놓고 집으로 돌아갔어요. 얼마 뒤 밤을 잔뜩 주워든 다람쥐 세 마리가 마음대로 의자 옆을 지나가게 되었어요. 마음대로 의자? 그런데 이건 빵이잖아. 정말 맛있겠는걸? 마음대로 의자니까 그냥 먹어도 되겠지? 그런데 빈 바구니만 남겨두자니 미안한데 밤이라도 놓고 가자. 그래, 그래, 좋아. 다람쥐들은 빈 바구니에 밤을 담아 놓고 집으로 돌아갔어요. 잠에서 깨어난 당나귀가 눈을 떴어요. 아함, 잘 잤다. 아니, 도토리가 모두 밤으로 변했네? 도토리가 자라서 밤이 되었나? 당나귀는 어리둥절했지요. 정말 도토리가 자라서 밤이 된 것일까요? 마음대로 의자. 당나귀 한 마리가 도토리를 바구니에 가득 담아 집으로 돌아가고 있었어요. 얼마쯤 가다보니 의자가 하나 놓여 있었지요. 마음대로 의자? 정말 고마운 의자로군. 그럼 좀 쉬었다 갈까? 마음대로 의자 위에 도토리 바구니를 놓고 당나귀는 잠이 들었어요.
얼마 뒤 곰이 마음대로 의자 옆을 지나가게 되었어요. 마음대로 의자? 그런데 이건 도토리잖아. 정말 맛있겠는걸? 마음대로 의자니까 그냥 먹어도 되겠지. 곰은 바구니에 담겨있는 도토리를 모두 먹어버렸어요. 어, 이거 어쩌지? 바구니가 텅 비어있네. 꿀이라도 놓고 가야지. 곰은 빈 바구니에 도토리 대신 꿀병을 놓고 집으로 돌아갔어요. 얼마 뒤 따뜻한 빵을 든 여우도 마음대로 의자 옆을 지나가게 되었어요. 마음대로 의자? 이거 정말 고마운데 마음대로 하라니. 여우는 곰이 도토리 대신 놓고 간 꿀을 냠냠 맛있게 먹었어요. 그런데 빈 바구니만 남겨두자니 미안한데 빵이라도 놓고 가야지. 여우는 빵을 바구니에 담아 놓고 집으로 돌아갔어요. 얼마 뒤 밤을 잔뜩 주워든 다람쥐 세 마리가 마음대로 의자 옆을 지나가게 되었어요. 마음대로 의자? 그런데 이건 빵이잖아. 정말 맛있겠는걸? 마음대로 의자니까 그냥 먹어도 되겠지? 그런데 빈 바구니만 남겨두자니 미안한데 밤이라도 놓고 가자. 그래, 그래, 좋아. 다람쥐들은 빈 바구니에 밤을 담아 놓고 집으로 돌아갔어요. 잠에서 깨어난 당나귀가 눈을 떴어요. 아함, 잘 잤다. 아니, 도토리가 모두 밤으로 변했네? 도토리가 자라서 밤이 되었나? 당나귀는 어리둥절했지요. 정말 도토리가 자라서 밤이 된 것일까요?